2025년 5월 14일입니다. 어제는 독서클럽을 새벽에 하는 날이라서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오늘은 HIP 과정에서 이제 졸업여행을 가는데, 졸업여행 가기 전 새벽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가볍게 조깅을 하고 그리고 들어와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저도 고명환을 따라서 긍정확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긍정확언은 <clears throat> 1. 나는 사랑이 가득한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겠다. 2. 나는 끝없이 노력하겠다. 3. 나는 고객의 이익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고객의 사업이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회사가 되겠다. 일단은 이 세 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생각나는 것이 있을 때마다 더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나는 사랑이 가득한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겠다. 나는 사랑이 가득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겠다. 둘, 나는 끝없이 노력하겠다. 셋, 나는 고객의 이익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고객의 사업이 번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회사가 되겠다. <clears throat> 아카바의 선물 5번째 두루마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마치 나의 최후의 날이 다가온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리라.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최후의 순간이 오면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먼저 나는 생명의 그릇에서 한 방울의 물방울도 모래 위에 떨어지지 않게 봉할 것이다. 나는 지난날의 불행, 패배, 쓰라림을 슬퍼하며 단 한순간이라도 허비하지 않을 것이다. 나쁜 것이 왔다고 무엇 때문에 좋은 것을 버려야 한단 말인가? 모래시계 속에서 모래가 위로 흘러 올라갈 수 있을까? 해가 진 곳에서 다시 뜨고 뜬 곳에서 다시 지게 할 수가 있을까? 지난날의 잘못을 없애고 그것을 바로 고칠 수 있단 말인가? 내가 어제보다 더 젊어질 수가 있을까? 지난날의 상처를 다시 완전하게 낫게 할 수 있을까? 이미 범해버린 죄악을 다시 불러서 그때의 고통을 씻어버릴 수 있을까? 아니다. 지난날은 영원히 묻혀버렸다. 나는 더 이상 생각하지 않으리라. 나는 마치 나의 최후의 날이 다가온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리라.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어제도 잊고 또한 내일도 생각하지 않으리라. 왜 확실치도 않은 내일을 위하여 현재 이 시간을 허비한단 말인가? 미래는 현재를 앞설 수는 없는 것이 아닌가? 하루에 해는 두 번 뜨지 않는다. 오늘 이 길을 따라가지 않는다면 어떻게 내일을 영위할 수가 있단 말인가? 오늘 나의 지갑 속에 미래의 벌돈을 간직할 수는 없는 일이다. 미래에 태어날 아이가 현재 태어날 수 있을까? 미래의 죽음의 그림자가 오늘의 즐거움을 덮어버릴 수 있을까?
내가 전혀 알지도 못하는 사건에 대하여 걱정을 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반드시 일어날지도 모르는 문제를 가지고 내 자신을 괴롭힐 수 있단 말인가? 아니다. 미래는 과거와 마찬가지로 묻혀있다. 나는 다시 더 이상 미래에 관해서도 생각하지 않으리라. 나는 마치 나의 최후의 날이 다가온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리라. 이 순간만이 내가 가지고 있는 전부이고 이 시간이야말로 나에게는 영원처럼 긴 시간인 것이다. 나는 오늘의 태양을 죽음에서 구제된 죄수와 같은 기쁨을 가지고 소리지르며 맞이하리라. 나는 이 오늘이라는 무한히 귀중한 선물을 두 손을 들어 진심으로 환영한다. 또한 과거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이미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니 내게 주어진 오늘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슴이 부푼다. 나야말로 정말 행운아이며 지금 이 시간은 나에게 덤으로 주어진 시간이다. 왜 나에게 이러한 여분의 시간을 허락해주는 것일까? 나보다 훨씬 훌륭한 사람들도 이미 모두 떠나가 버리지 않았는가? 나는 아직 노력하고 있는데 이미 그들은 목적을 성취했단 말인가? 이것은 현재 나보다 훌륭한 인간이 될 수 있는 또 다른 한 기회가 아닌가? 거기에는 자연이 부과한 또 다른 어떤 목적이 있는 것일까? 이것은 나를 특출나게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아닌가? <clears throat> 나는 마치 나의 최후의 날이 다가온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리라. 나는 단지 하나의 생명을 가졌을 뿐 삶이란 단지 시간의 길고 짧음 이외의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내가 한 시간을 허비한다면 나는 다른 시간도 파괴하게 되는 것이다. 만약 내가 오늘을 허비한다면 나의 생의 마지막 장을 파괴하게 된다. 그러므로 하루하루의 시간이야말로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것이므로 소중히 간직하여야 할 것이다. 내일이면 이미 지나가 버릴 오늘의 이 시간을 내일 사용하겠다고 저장해둘 수는 없다. 누가 시간을 잡을 수 있단 말인가? 나는 오늘의 한순간이라도 두 손으로 사랑을 가지고 단단히 붙잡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것이야말로 무한한 값어치가 있기 때문이다. 죽어가는 사람이 거의 모든 재물을 기꺼이 내놓는다고 하더라도 순간이나마 삶을 더 연장시킬 수 있는 시간을 얻을 수 있는가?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디에 있을까? 시간은 정말 값진 것이다. <clears throat> 나는 마치 나의 최후의 날이 다가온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리라. 나는 격분함으로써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리라. 나는 행동함으로써 지연을 사라지게 만들리라. 나는 신념으로써 의심을 극복하리라. 나는 확신으로서 공포를 없애리라. 허황된 말을 듣지도 않으리라. 게으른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꾸물거리지 않으리라. 게으른 친구를 만나지 않으리라. 나는 내가 게으른 자들을 찾는 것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서 양식과 의복과 따뜻함을 훔치는 것임을 알게 되었다. 나는 도적이 아니다. 나는 사랑을 가진 인간이다. 그리고 오늘이야말로 나의 사랑의 위대함을 증명할 마지막 기회이다. 나는 마치 나의 최후의 날이 다가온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리라. 오늘의 나의 임무는 오늘 완수해야 한다. 나는 아직 나의 아이들이 어린 오늘에 그들을 사랑해야 한다.
내일이면 그들은 가버릴 것이고 나 또한 갈 것이다. 나는 오늘 나의 아내에게 따뜻한 키스를 하리라. 내일이면 그녀도 가버리고 또한 나도 갈 것이다. 오늘 나는 어려운 친구를 도우리라. 내일이면 그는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게 될지도 모르는 일이고 나도 그의 요청을 들을 수가 없게 될지도 모르는 일이다. 오늘 나는 모든 희생을 바치리라. 내일이면 나는 아무것도 줄 것이 없어질지도 모른다. 또한 구할 사람도 없어질지도 모른다. 나는 마치 나의 최후의 날이 다가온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리라. 나의 최후의 순간인 이상 이것은 가장 중요한 순간인 것이다. 오늘이 내 생애에 있어 가장 훌륭한 날이 되게 하리라. 오늘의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리라. 나는 단 1시간, 단 1분이라도 가장 가치 있는 것을 할 수 있는 시간으로 하겠다. 어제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고 몸이 피곤해 쓰러질 때까지 앞으로 나아가리라. 그리고 또다시 계속하자. 어제보다 더 열심히 탐구하고 고민하고 더 많은 일을 할 것이다. 오늘의 순간이 어제보다 훨씬 더 유익하게 하리라. 나는 나의 최후를 위하여 나의 최선을 다해야만 하리라. 나는 마치 나의 최후의 날이 다가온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리라. 그리고 만약 오늘이 내 최후의 날이 아니었음을 알게 되면 나는 무릎을 꿇고 앉아 감사를 드리리라. 그리고 또 다른 오늘이 시작됨을 감사하고 최후의 날인 것처럼 다시 살아가리라. <clears throat> 오늘도 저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감사히 받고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